이승민입니다. 오늘은 히어로가 됐어요. 왜냐면 제가 달리기랑 이게 검이 있거든요. 검은 이게 제일 뾰족한 거고 코코코코콕입니다. 이게 코코코코콕은 그리고 막 찔릴 수 있습니다.
순간이동도 한다고 해야지.
아! 이게 진짜 강력한 무기예요.
자, 먼저 달리기부터 저기부터 서보세요.
자, 일단 달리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세, 초세.
응, 알았어. 시작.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땡. 어, 와, 오 초, 오 초. 자, 거기서부터 자, 승민 씨 가운데로 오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땡. 오, 오 초. 대단해. 자, 이쪽으로 와서 자, 지금부터 이젠 순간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순간이동. 시작. 헉? 조금 움직였어. 다시. 순간이동. 시작. 헉? 어, 조금씩 움직인다. 이러다 히어로 되는 거 아니야? 시작. 헉! 어, 기록에 남겼어. 오, 대단해, 이승민. 대단해. 아, 히어로는 딱 멋있게 해야지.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해 주세요.
네, 영상 마무리해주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